어, 옛날에는 그래도 맨날 간식 도짜진었었짜 진짜, 진짜, 진는 진짜, 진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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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이제 바탕은... 지금 노래방 월세를 1년 반 정도 안 해도 아무 말도 안 하셨던 우리 건물 주인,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옷 갈아입고 오신다고 하시네요. Nah, mau yang punya. Ya, misalnya kita just we arrived uh. this month and then quarantine eight days and then just last week arrived here uh. yeah. so you, For <laughs> <laughs>

이분 n o 기 sure if you're going to be able to get out of the h o h e l l o

일이 난 와서 인사를 좀 하고 <laughs> 수고하십시오. 네, <지금> 네. 수고하십시오. <웃음> 건강하시고. <웃음> 아, 꼭 군대 전역하는 느낌이 드네요. 기숙사 생활에서 그런가? 아, 시원섭섭. 수고하세요. 건강하세요. <laughs> 수고하십시오! 네. 갑니다! 네. <laughs> 건강하시고! 네, 네. 내년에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네. 네 나중에 뵐게요! 네 수고하세요! 네. <laughs> 고생하십시오! 건강. 건강하시고요! 시간이 지분을 불러오세요! 아마 근데 진짜 다음 달에 바로 필리핀 가요! 필리핀 가요! 바로 가요! 아마 오지 못하고! 오시면 돼. <laughs> 쌤으로. 그때 옛날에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올일 있으면 알리 형은 저 카카오톡이 있어. 아니까 그쪽 통해서 연락주세요. 네. 건강하십시오. 나중에 또 베스트에서 뵐게요. 네.

3만 만에 한번 한어가 볼까요? 만요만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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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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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제가 공사했던 노래방이에요 네, 멜론 노래방 2호점입니다 2호점 지금 왔습니다 아 진짜 더럽네 자 한번 열어보자 키 있어요 키? 아 어, 우리 키가 맞겠죠? 궁금하다 얼마, 얼마나 변했는지 어, 원래 어, 사람이 손이 닿지가 않으면은 많이 낫는데 이야 어, 오 스티커 안 떨어졌어 검은색깔 어, 바라는 거야 하하하하하 <laughs> 색깔 반했어요 이야아 켜겠습니다 어 닦아보세요 일단 닦아봐야지아 기억이 하나도 안 남네요 아 멜론 노래방 2호점 입니다 좀더이 유튜브를 일찍 시작해가지고 여기 공사 현장도 보여드렸으면 은 좋았을텐데 요불 어디서 켜는 거죠? 어? 불 어, 잠깐만요 죽어 주도... 있어네 네? 안 들어오는데? 불 나갔나 보지 뭐 오랫동안 안 써가지고 하나 걸릴 게 없잖아요 다는데 방은 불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방 불이? 아, 방마다 이거 <laughs> 제가 다 따로 달아놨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불 나오죠? 진짜 오랜만에 온다. 현재 불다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운터. 네, 카운터도 그 당시에 제가 만들었고요. 아, 이 냉장고, 이거 어떻게 이거. 냉장고 왜요? 아, 와, 진짜. 이거 다 버려야겠네. 음. 음료수 아니, 들어갑니다, 이거. 이거. 아니, 스티커도 변했어요. 안에 보면 여기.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스티커 안에서도 곰팡이가 지금 핀 상태입니다. 아니, 먹어봐야겠다, 저 콜라, 도대체. 어떤 맛인가요? 음. 사이가요 저것도 버려야 되나? 시야, C2도 버려야겠다. C2 색깔 변해. C2? C2 뭔가 색깔이. 색깔이 탁해졌어. 탁해졌다, 진짜. 1년반 만에 노래방에 왔거든요. 다시. 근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데미지를 입은 건 없어요. 먼지만 이렇게 상당히 많이 쌓여 있고요. 그다음에 음료수는 좀 교체를 해야 될것 같고. 어 비트즈 다 떨어졌어. 비트즈 한 명만 살아남았습니다 지금. 여기 원래 비트즈 스티커라 그래가지고 네 명이 있었는데 몇 명은 그냥 저 세상으로 간것 같습니다. 아? 어? 어 트럭 있어? 이야. 여기 한 공사 한두달 정도 했던 것 같아요. 2020년 1월부터 해가지고 3월 초까지 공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혹시나 여기 방이 총 7개거든요. 근데 기다려야 되는 손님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를 보면서 맥주를 마실 수 있게끔 이런 아테이블도 만들어 놨습니다. 뭐 형님? 붙이는데도 꽉 썼어 이거 <웃음> <웃음> 나비 날아가기 직전인데? 그러니까 <laughs> 나비 스티커 붙여져 있던 건데 날아가기 직전입니다 지금 어, 어 느낌있어 감이 있네 네. <laughs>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 여자도 지금 날아갈 것 같고 네 일단 어느 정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청에 가서 허밋 정리를 좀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가자, 가자. 아또 이렇게 오랜만에 거리를 걸어 봅니다. 여기는 릴루안이라는 지역이고요, 세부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날씨 좋다.